저희는 모든 신고대리 업체에 대해서 신고가 마무리되면서 세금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향후 세금 대비에 대한 컨설팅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무사님, 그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이 시작됐는데요.
네. 네, 맞아요.
전화 문의가 엄청나게 오던데요?
네, 연락 엄청 많이 옵니다. 전화 문의도 많이 오고요. 네이버 예약이라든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렸던 구글 폼으로도 연락을 굉장히 많이 주시더라고요.
장부기장하는 업체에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거 말고도 신고 때만 하는 신고대리 접수도 받으시는 거예요?
아, 물론이죠. 장부를 굳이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프리랜서 분들은 종합소득세 신고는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 분들이나 사업체 운영하시는데도 규모가 아주 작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종합소득세 신고대리 이용 많이 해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저희가 신고대리 접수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원분들이 기장업체 종합소득세 치면서 신고대리까지 추가적으로 하려면 업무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장부기장을 담당하시는 직원분들은 본인이 담당하고 있는 사업주분들을 관리하기에도 벅찬데 단건적으로 부탁해 주시는 분들까지 다 관리를 하시기에는 버겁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신고대리팀을 따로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 신고대리팀 팀장님이 아주 실력이 훌륭한 분이 계시거든요.
와, 세무사님 기장본부를 시스템을 만들어서 운영하시더니 신고대리 팀도 완전 시스템화 시키셨네요.
<laughs> 제가 인복이 좀 있는가 봐요.
장부기장이랑 신고대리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보통 장부기장이라고 한다면은 월 수수료를 내시면서 지속적인 관리를 받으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인건비 신고라든지 결산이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모든 거를 종합적으로 관리를 받으시는 거겠죠. 그리고 신고대리 업무라고 한다면은 부가세 신고나 종합소득세 신고, 요 신고 때만 단건적으로 저희가 업무를 도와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프리랜서이신 분들도 장부기장을 맡기세요?
보통의 프리랜서 분들은 장부기장은 안 하고 신고대리만 하셔요. 인건비 신고라든지 부가세 신고 이제 이런 부분이 없고 종합소득세 신고만 챙기면 되니까요. 저희도 프리랜서 분들한테 굳이 기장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프리랜서분들이나 신고대리만 맡기시는 사업자분들이 어떤 절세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컨설팅을 받기는 어렵겠네요.
사실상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는 게 신고대리 하시는 분들은 많게는 육 개월에 한 번, 적게는 일 년에 한 번만 연락을 하는 거거든요. 당연히 그 사이에 수입이라든지 사업 확장 이런 게 너무 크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때제때 적시성 있는 컨설팅은 어렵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신고대리라면 사장님 스스로 본인이 챙기지 않으시면은 세금을 미리 대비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저희는 신고대리팀이 따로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는 모든 신고대리 업체에 대해서 신고가 마무리되면서 세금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향후 세금 대비에 대한 컨설팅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오, 세무사님께서 늘 말씀하셨던 숫자의 의미까지 설명해 주시는 거네요.
그렇죠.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대리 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요. 보통 카톡으로만 세금 통보를 하고 끝내는 경우가 태반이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숫자가 얼마 나오는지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숫자에 대한 의미라고요. 이 세금, 숫자에 대한 의미에 대한 설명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이 세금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컨설팅을 꼭 받으셔야 되세요. 프리랜서 분들도 사업이 점점 점점 커지시면서 내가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거에 대한 고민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신고대리 팀장님께서 제일 많이 하시는 컨설팅이 세액공제나 감면 이런 거에 대한 컨설팅 내용이 정말 많아요. 세액공제 감면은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신 분들한테만 주어지는 아주 특별한 혜택이에요. 이 때문에 소득이 큰 프리랜서 분들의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게 유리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프리랜서라든지 신고대리하는 사업자분들이라든지 그렇게 상담을 드리면 계속 청하를 찾아주시겠는데요?
실제로 며칠 전에 제가 신고대리 팀장님 통해서 계속 찾아주시는 저희 사장님들 리스트를 좀 이렇게 집계를 해봤는데 그게 한 삼백 명 정도 되더라고요.
와, 삼백 명이요?
<laughs>
아니, 기장업체도 아니고 신고대리를 매년 찾아주시는 분이 삼백 명이나 되다니.
계속 신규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있어서요. 매년 찾아주시는 수치뿐만 아니라 신고대리를 하다가도 이제 규모가 커지셔서 장부기장으로 전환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프리랜서 소득이 있으신 분들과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저희 청하는 신고대리도 차원이 다르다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천 명 상담 노하우 전화 사장님들 곁에 세무기 청아세무회계.